안녕하십니까. 무지카 시에스타의 객원 멤버 배영수라고 합니다. 오늘은 음, 그냥 먹방. 예. <laughs> 지난번에 한화이글스 포기하지 마라탕면은 먹방이 아니라 개봉기였기 때문에, 피규어 정확히는 개봉기였기 때문에 본격적인 먹방은 오늘이 처음인 것 같습니다. 제가 지금 음, 이거 찍고 있는 시간이 오후 여덟 시 사십 분인데 제가 아직 저녁 식사를 못했어요. 그래서 밥집은 뭐 지금 먹을 때가 마땅치 않고 그래서 음, 지금 편의점을 잠깐 갔다 왔는데 편의점에 도시락들이 몇 개 있길래 그중 특이한 거 하나를 좀 사왔습니다. 어, 여름이라서 이런 게 나온 모양인데 바로 자루소바라는, 소바가 도시락으로도 이제 어, 나오네요. 예. 자세한 거는 이제 그 요 이번 카메라를 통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루소바. 네, 어, <laughs> 이렇게 생겼어요. 어, 소바 있고, 면 있고, 어, 면 있고, 그 다음에, 음, 간장 소스 있고, 이렇게 담가 먹는, 여기 담가 먹는 공간인가 봐요. 그리고 와사비랑 뭐 무 갈은 거, 이게 답니다. 예. 근데 제가 항상 생각하는 그 자루소바라는 거는 일단 항상 시원해야 되고, 어, 면이 불지 말아야 되는데, 사실 도시락으로 파는 제품들이, 예, 지금 마이크 옮기는 소리예요. 예. 도시락으로 옮기는 제품, 이렇게 만들어서 파는 제품들이 과연 이것들을 그 충족해 줄 수 있겠느냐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예, 그리고 저 비닐, 자루에 있는 비닐 보니까 이거는 손으로 자르기에는 어, 문제가 있을 만한 비닐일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어, 가위를 준비해서, 이것도 손으로 따기 힘들구나. 예, 음, 아니, 도시락들이 원래 뭐 이렇게 좀 따기 힘들어야 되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. 근데 왜냐면 그래야 어, 음식이 더 신선하지 않겠어요? 그냥 뭐, 뭐 근거, 과학적 근거는 없습니다. 그냥 제 생각이지. 자, 뜯어보죠. 예. 음. 근데 이거 밖에서 뜯으려면 좀 힘들겠다. 이거 저야 지금 가위가 있으니까 가위로 뜯는 거지만 만만치 않아요. 음, 지난번에도 도시락 다른 거 뭐 고기 진짜 진짜 많구나 라고 도시락 있어요. 아, 참고로 이거 GS25에서 산 거예요. 그 GS25에서 산 도시락도 이 비닐 뜯기가 손으로 뜯기에는 만만치가 않더라고요. 예. 뭐 맞는 거긴 한데요. 음, 거꾸로 놓고 먹어보겠습니다. 아, 맞다. 이거 그 알레르기 있으신 분들한테 정보 차원에서 제공해 주는 거 있잖아요. 이 제품은 뭐뭐뭐 하는 거. 이 제품은 돼지고기, 어, 호두, 땅콩, 돼지고기, 쇠고기, 닭고기, 아황산류, 복숭아, 토마토, 고등어, 게, 새우, 오징어, 조개류, 굴, 전복, 홍합 포함을 사용한 같은 제조 시설, 시설에서 제조하고 있습니다. 뭐 맞는 게 뭐냐 도대체. <laughs> 하여간 뭐 그럴 수 있죠. 예. 음.
알러지 있는 사람들은 딴 거 먹으란 얘기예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. 예. 이것저것 따지 말고, 따지지 말고. <laughs> 혹시 아직도 그 소수의 어떤 그런 저기들을 생각해주지 않는 우리나라 대기업 참. 어, 여기 근데 여기 뭐가 또 있네요. 구운 김. 아, 그래. 그 소바에 보면은 김 같은 거 이렇게 넣어서 먹기도 하죠. 음, 예, 그럴 수 있어요. 근데 김이 겉에 묻어있냐 이거? 어, 불안해. 뭔가 좀 띠꺼운 느낌이 좀 듭니다. 예, 지금 짜, 가위로 자르고 있어요. 예, 가위로 이렇게 자르고 있는데 역시나 어, 그냥 자르기에는 만만치 않은 그런. 참고로 이, 이 쯔유간장 같은 게요, 책상이나 이런 데 묻으면 어후, 힘들어요. 잘 부어야 돼요. 잘 부어야 되고 엎지르면 그냥 왠지 일주일 동안 냄새 없애느라고. 시원한 느낌이 안 드냐? 원래 소바 같은 거 좀 시원해야 되잖아요. 근데 시작부터 나를 반겨주는 이 겉에 김이 묻어있는 듯한 이 반갑지 않은 이미지와, 음, 그럴 수 있지. 참고로 외국인 분들 중에 김 비려서 못 먹는다는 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. 음. 근데 젓가락이 없냐? 잠깐 젓가락 좀 가져올게요. 원래 GS25에서 나오는 젓가락이 따로 있는데 이거 지금 젓가락이 다른 게 없으니까 옆에 있는 거 그냥 가져왔습니다. 음, 그렇군요. 뭐 이런 거는 다 넣어서 먹는 거니까 다 넣어서 먹고. 무는 원래 많이 넣으면 많이 넣을수록 맛있더라고요, 저는. 와사비는, 와사비가 그렇게 좀 싸 보이는 그런 와사비다. 얼음을 좀 가져오겠습니다. 이거 사실 소바는 기본적으로 먹는 소바는, 도시락 소바는 이게 문제예요. 그 먹을 때 얼음이 없으면 그래. 잠시만요.
그 지난번에는 그 GS25에서 프로모션 이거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때는 얼음컵을 하나 공짜로 줬던 것 같은데 요즘은 안 주나? <laughs> 소바의 전형적인 문제일 거예요, 그게. 예. 자, 아, 근데 면은 확실히 이게 어쩔 수 없다. 이게 도시락으로 면을 뽑지 않는 그 이유가 사실은 이런 거거든요. 이렇게 뭉쳐서 나오는 거. 그건 어쩔 수 없구나. 마이크 좀 옮기고 있습니다. 그건 어쩔 수 없네. 예. 보통 그 소바 가격이 보통 이제 저희 동네 기준으로는 한 육천 원, 칠천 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. 음, 먹어보죠 뭐. 그냥 조금 싸다고 생각하고 그냥 음, 소바가 되게 먹고 싶은데 음, 마땅히 팔 데가 없어서 대안으로 찾기에는 그냥 그저 괜찮은데 뭐 다시 찾게 될 맛은 절대 아닌 것 같습니다. 음, 기본적으로 면이 너무 뭉쳐요. 소바는 사실 도시락으로 만들라고 나온 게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그걸 감안한다고 치더라도 그래도 소비자는 어쨌거나 그런 걸 많이 생각할 겨를은 없지 않습니까? 면, 면이 좀 개선이 돼야 되겠다. 아무래도 이거는. 잠시만요. 음, 그래. 음, 얼음을 넣은 게 그나마 다행. 그건 되게 짜요, 국물이. 근데 얼음이 들어가면서 살짝 희석을 시키면서 시원하게 만드는 그게 살짝 신의 한 수. 그러니까 GS25는 얼음컵 줘야 돼. 이거 제대로 팔려면 얼음컵 줘야 돼. 차라리 한 돈 오백 원 더 받더라도 얼음컵을 주시지 그러시죠? 음.
뭐 맛은 나쁘진 않아요. 예. 그냥 이 삼천사백 원인가 하거든요. 그냥 그 정도 값이다 그냥. 예. 음. 예, 확실히 얼음이 한 수예요. 음, 얼음이 신의 한 수예요. 여기 들어있지 않은 제가 냉장고에서 가져온, 아, 감기 걸렸습니다. 죄송합니다. 예. 네, 감기, 감기 걸렸는데 이 차가운 걸 왜 먹냐고요? 더워요. 그래서. 그래서 이 오늘 방송의 목적은 일석이조. 방송도 찍고, 음, 밥도 먹고, 예. 그 정도입니다. 별거 없어요. 예. 총평? 국물 짜고, 음, 반드시 얼음을 넣어야지 <clears throat> 그나마 맛이 좀 있고, 면의 그 부름 이런 것들은 좀 감안하고 먹어야 된다. 그 정도예요. 음. 뭐 썩 나쁘진 않은 맛입니다. 네. 국물까지 다 먹기는 좀 싫다. 예. 뭐 그렇습니다. 네. 한 끼. <laughs> 그냥 뭐, 어, 가벼이 한 끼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도시락이었습니다. 역시 지에스 도시락은 그냥 평균은 그냥 하는 것 같은데, 음, 전반적으로 뭐 그렇게 썩 훌륭한 맛을 나타내주는 건 뭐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음, 아니 근데 도시락이 원래 그런 거죠. 뭐 한 삼, 삼, 사천 원 주고, 어, 밥에 반찬 다 뭐 네 가지 이상 반찬에 그렇게 먹을 수 있는 것 메리트 아니겠습니까? 음. 게다가 이거는 반찬이 있는 건 아니지만 얼마야? 삼천사백 원 맞지? 음, 삼천사백 원 맞아요. 예. 어, 저, 저렴하잖아요. 그냥 그 메리트로 먹는 그 뭐 그런 맛 같습니다. 네. 궁금한 거 없으시죠? 네. <laughs> 이거 갖다 궁금한 게 있, 있는 게 이상하다. 예. 뭐 그렇습니다. 네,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